안녕하세요. 어, 제 말이 들리시나요? 아, 들리겠죠? 저는 비꼬가 제일 추천, 아니, 로브를 제일 많이 합니다. 비꼬는 이 등으로 제일 많이 해요. 오늘은 뭘 해볼까? 이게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음, 이건가? 이건 건축. 그리고, 아, 건축 맞았지? 시작해볼게요. 다른 사람을 기다려봅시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. 음. 일 등. 나는 한 번인데 죽은 순위가 이천백십, 아니, 오십구 등이네요. 저는 총의 등수 오. 차트 진입 못해? 응? 무슨 말이지? 음. 시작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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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응. 아, 시작 좀 있는데. 구름은 자신이 없는데 힘, 힘내기. 좀 크게 할까? 응. 이거 좋다. 한 칸 더 길게 해, 해줍시다. 할게요. 오. 이렇게 하고, 판인가? 아니다. 이렇게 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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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정도면 됐나? 에이, 쉬운데? 이게 저 여기 초 남아 끝까지 보, 보셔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아예 넘기고 보는 게 좋군요. 그런 분들은 진짜 감사합니다. 일이라 보내주세요. 그럼. 시간 넘길게요. 게임 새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영어 다 영어가 좀 얼마 안 남았네. 바로 보내드릴게요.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 알림 설정 말하면 안 돼요. 저는 올라가고 싶은데 안 되네.
음, 네. 삼 분 넘겨주세요. 안 넘겨주실 건가요? 그러면 사를 보내지 마세요. 점점. <laughs> 울지 말라고요? 싫어요. 에. 아, 이걸 말은 안 했네요. 자, 안 보내주세요. 음, 싫어요. 네, 제가 찾아서 알겠죠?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. 육십 초가 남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선물을 주고 싶네요. 그냥 로블록스 아주 아시면 네 라고 보내주세요. 무어를 드릴게요. 팝잇거래에서. 팝잇거래를 하면. 요즘에 팝잇거래가 좀 유행 같아요. 저 더바가 있어요. 좋겠죠?
아, 근데 저 낫은 안 당해요. 두 개가 있어서. 하하하. 화질이 안 좋은가 이게? 잘은 모르. 전 다양한 게임을 많이 해요. 어, 별로 안 남았다. 육, 오, 사, 삼. 음, 뭐가 돼요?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저는 한 이 번이에요. 나쁜. 밑에가, 밑에 있어요. 점수 나쁜. 여기에 써있네요. 아깝다. 그래픽. 와, 허격이. <laughs> 이건, 이게 뭐야. 그냥 귀여워. 응? 머리카락인가? 오. 일 번. 아주 나쁜 말게요. 네, C O R S T R U C T. 어? 어디였지? T가 두 개인데? 아, 그냥 이건가? 아, V E R M Z E 였나? 얘네 나쁜. 저도 옛날에 집 만들었는데. 들어가야겠다. 깨달아서. 여기가 아니야. 나쁜, 아까운. 이게 제가 만든 거예요. 제가 두 명이나 떨었네. 이거는 나쁜, 아, 드롭 타워인가요, 이게? 아, 잘 만들었는데. 음, 음? 여기가 비어, 잘, 아, 잘 만들었다긴 좀 그래요. 나쁜 퀴즈 시간. 저는 이, 아무 사람이나 할 거예요. 아, 나은 사람이네. 음, 이, 과연 두근두근 거려요. 멈출게. 아, 아깝다. 누군가 이게. 어, 내가 왜 사 등이야? 일 등 봐봐야겠다. 되돌아가기. 뭐야? 구름이야 이게? 구름 만들어 했는데. 뭐야 이게. 에이. 그래도 끝났어요. 잘 만들었다면 잘, 제 이름 써주세요. 하서진이라고 써주세요. 이제 끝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